프로세페산, 그리고 그것들이 부딪혔다. τῇ οἰκίᾳ, 그 집에. 부딪히되 말이야. 동사 직설법 과거 능동태 3인칭 복수. 이 부딪히는 게 과거서부터 계속 부딪혀 오는 거예요. 이것이 와디 지역에다 졌으면 딱 무너지는데 신앙 고백을 엄청나게 철두철미하게 했다는 거예요. 어디다가 졌으니까 오늘 보니까 반석 위에 졌다는 거 보니까. 자, 부딪히다. 동사 직설법 과거 능동태 3인칭 복수. 원형은 προσπίπτω. πρός란 말은 전치사입니다. 대격, 속격, 여격, 지배 전치사. 대격은 뭐예요? 인간관계. 속격은 뭐예요? 물질. 여격은 뭐예요? 누구누구에게, 간접 목적격, 장소관계. 이런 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핍토, 무너지다, 박살나다, 붕괴되다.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붕괴됐다 할지라도 그 인간관계 때문에 상처나 시험 들어서 교회를 떠나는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와디 지역이 아니니까. 왜요? 대격, 여격, 속격, 지배 전치사니까. 이거에 지배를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신앙의 지배를 받지. 예수님의 지배를 받지. 근데 와디 지역이라는 건 뭐냐면 평상시에는 편안한데 어떤 일에 상처를 받으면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상처 관리를 잘하는 것이 신앙 관리입니다.